안녕하세요, 다육집사입니다. 이른 아침에 또 인사를 드리네요. 어제 했어야 되는데 어제 제가 너무 피곤해서 쿨쿨 잤습니다. 박스 보이시죠? 애긴 안 보이게 멀리? <laughs> 이거 잘라야 되는데. 역시 신문지는 벗기는 재미야. <laughs> 얘를 제가 이거 신문지 3개 풀르는 동안 이름이 뭔지 한번 맞춰보세요. 저는 다육집사, 여러분은 랜선집사. 멀티카울 립스틱. 귀엽나요? 다 놓고 멀티카울 립스틱 제가 3개 가져왔어요. 그리고 얘는 5개. 제가 왜 5개 가져왔는지 아시는 분, 얘도 한번 이름을 맞춰보세요. 제가 신문지를 벗기는 동안 여러분은 이름을 맞춰주세요. 이름 맞춰서 선물 줄 것도 아니면서 왜 이름을 맞히라 그러지? 아침부터. <laughs> 사실 저도 푸르면서 <laughs> 이름 생각하고 있어요. <laughs> 5포트 샀어요. 메리벨. 메리벨이래요. 되게 이쁘죠? 길쭉길쭉하니 아주. 얘는 좀 너무 빠르게 성장했나? 이렇게 5개. 이렇게 가 있어라. 그리고 짜잔! 얘는 하나. 이름은 아마조네스. 오, 빨리 심어줘야겠는데요. 밑에 뚱이 너무 흙이 없어요. 흔들흔들거리네. 얘도 예쁘죠?
다육집사들의 쇼핑몰에서 밴드에서 김코스모스님한테 지난주 토요일날 구매를 한 거예요. 지난주 토요일날 구매를 했는데 저는 맨날 수요일날 받아요. 형부 있잖아요. 맥가이버 형부가 저한테 직접 갖다 주세요. <laughs> 아이 좋아라. 역시 다육이는 사랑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여기 일로 좀 와보세요. 짜잔. 완전 귀엽죠? 여기로 해야 잘 보이네. 요렇게 틀어볼까요? 예쁘죠? 홍화장이에요. 60개 가져왔어요. 60개. 요 스티로폴 박스가 요런 비닐포트가 60개 딱 들어가요. 한 군데다 다 합식을 할지 그럴 만한 분이 지금은 준비가 안 돼 있어서 한 30개 30개 나눠서 심을지. 너무 귀엽죠? 이 홍화장이 진짜 라인 따라서 빨개지면 완전 죽음이더라고요. <laughs> 여러분 늘 행복하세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